찐테크 여러분 안녕! 오늘은 새 게스트와 함께하게 되었어요.
안녕. 나는 통계 전공하고 펀드 투자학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주린이 조동이라고 해.
근데 뭐 그냥 주린이까지는 아니고 이제 뭐 모의 투자대회에서 본선 진출도 하고, 그리고 지금 최근에 굉장히 주식 관심이 많더라고.
음, 음, 음.
근데 왜 하필 2차전지야?
내가 작년 3월쯤 주식에 입문하게 됐어. 그 당시에 주위 사람들이 워낙 주식을 많이 하다 보니까 나도 공부를 할 겸 한번 시작해보자 하고 시작하게 됐는데 최근에 내가 삼성전자를 사게 됐어.
최근에
8만 전자에서 7만 전자까지 떨어졌잖아.
완전 떨어졌지.
그래서 내가 너무 답답해서 검색을 해봤어. 검색을 해보니까 외국인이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는 팔고 2차전지 주식을 사고 있다고 하더라고.
맞아.
코로나 직후랑 비교했을 때 삼성 SDI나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4배 가까이 올랐다고 하더라고.
엄청 뛰었지. 맞아.
지금 사면 물리는 거 아닐까?
솔직히 2차전지가 엄청 많이 오른 건 맞아.
맞아.
근데 그거만큼 2차전지 산업이 확장하고 있다는 것도 아무도 부정할 수가 없어요.
음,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2030년까지 산업이 한 8배 정도 성장한다고 하더라.
음,
그리고 2차전지니까 당연히 전기차 시장도 봐야 될 거 아니야?
음,
이번 달에 바이든 대통령이 전기차, 수소차 지원하는 거에 대해 행정명령을 한 게 있는데, 지금은 전체 자동차 판매량에서 한 2% 정도 밖에 전기차 비중이 차지를 안 하는데 2030년까지 한 50%로 확장한다고 하더라고.
음, 음, 음.
그러니까 25배나 늘어나는 거지.
어. 와, 25배? 진짜 대박이다. 그만큼 전기차가 계속 성장을 한다는 건데, 그럼 혹시 2차전지는 뭐야?
1차 전지 같은 경우에는 한번 쓰고 버리는 거였으면 2차 전지는 재활용이 가능한 전지를 말해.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분리막 이런 소재들에 각각 대응되는 기업들도 있지.
음,
근데 2차 전지라고 하면 전기차에만 사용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런 건 아니야. 7월에 정부에서 2차 전지 산업 전략을 발표를 했었는데 사용한 2차 전지를 가지고 ESS나 가로등 같은 거 설치할 것이다 이런 얘기도 하고, 드론, 선박, 항만 여러 가지 기계에 2차 전지를 활용하려고 한다고 전기차 시장이 점점 확장되고 있는데 이거랑 더불어서 추가적인 확장 기회가 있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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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기차 하면 2차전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2차전지 상처는 그 외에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 거네.
그렇지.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있는 거고.
그렇지.
그럼 혹시 우리가 투자할 만한 기업들 어떤 게 있을까?
최근에 해외 주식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해외 먼저 얘기해보자.
음, 음, 음,
알버말이라고 있어. 알버말이 뭐냐 하면은 2차전지 역시 리튬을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
음, 음,
이 리튬의 세계 1위 생산업체야. 점유율이 한 32% 정도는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세계에서 유일하게 염호랑 광산을 둘 다 소유하고 있는 업체인데 가용 용량의 25% 정도밖에 생산 안 하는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2차전지 산업이 점점 확장하게 되면은 수요가 당연히 늘어나게 되겠지?
음, 음. 그렇지.
수요에 대응해가지고 생산을 추가적으로 늘릴 수 있는 힘이 있다. 이 알버말 같은 경우에는 그 글로벌 리튬 가격 변동과 주가가 좀 직결되게 되는데, 리튬 가격이 이렇게 생겼어.
어,
난 보기엔 좀 괜찮아 보이더라고.
괜찮.
중국 기업 같은 건 안 한 거 있어?
중국이 굉장히 유망하잖아. 그래서 중국 정부 차원에서 전기차 굉장히 밀어주는 걸로 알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발전할 산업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나는 강봉 리튬이라는 기업을 알아왔어. 탄산 리튬이랑 수산 리튬 차이 알고 있어?
당연히 알지.
오,
탄산 리튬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이나 노트북 같은 조그마한 배터리에 사용되는 리튬이면은 수산화 리튬은 더 큰 용량 ESS나 전기차 배터리로 사용되는 거지.
응,
과거에는 탄산 리튬 많이 사용됐는데 지금 좀 기술이 발전하게 되고 조금 더 큰 용량이 필요하게 되면서 수산화 리튬의 수요가 많이 늘고 있다라고 알고 있어요.
응, 음. 굉장히 잘 알고 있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설명을 하면 투자 포인트가 크게 세 가지가 있어. 먼저 처음으로 중국 기업이라는 점, 굉장히 성장성 크다고 얘기를 했지.
그렇지, 그렇지.
또 두 번째는 추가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해외 원자재 프로젝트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점.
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주요 전기차 기업과 장기 계약을 맺고 있어.
음.
예를 들면 뭐 테슬라 같은 기업들, 이렇게 top 5 기업들을 주요 고객으로 두고 있는데 이 매출 비중이 무려 41.3% 2020년 기준으로 된다는 것.
그냥 팔고 끝나는 게 아니라 장기 계약을 했다는 게 더 중요하더라고.
그렇지. 맞아. 응.
그래서 장기 계약을 했기 때문에 이 안정적인 매출이 나오는 데다가 추가적으로 2차전지 성장성까지 담보할 수 있는 이런 기업이네.
맞아, 맞아. 괜찮은 기업이지.
그러면은 해외 기업 말고 내가 국내 기업 한번 얘기를 해볼게.
어, 좋아, 좋아.
먼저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이 있는데 얘는 원래 가전제품 생산하던 기업이었는데 2017년부터 2차전지에 좀 진출을 했어.
어,
자회사인 신성 오토모티브가 2차전지에 사용되는 배터리 셀 케이스 만드는 건데 투자 포인트가 어떤 게 있냐면은 LG화학이 2017년에 폴란드인가 유럽 최대의 2차전지 생산 공장을 만들었거든.
음, 오,
그래서 델타테크가 그거에 대응하기 위해서 18년에 폴란드 쪽에 그 법인을 만들고 실제로 작년 10월부터 매출이 나오기 시작했어.
어,
그래서 2차전지 쪽에 점자 성장이 착착 되고 있는 회사지. 2차전지 초신성이라고 한다던가?
음. 나는 천보라는 기업을 알아왔는데 원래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같은 것을 생산하던 회사야.
정보 좋지.
그리고 2차전지 쪽으로 사업을 확장하면서 주가가 대박이 났지. 어떤 회사냐면 전해액 안에 있는 전해질을 생산하는 회사인데 삼성 SDI나 LG화학, 중국 CATL 같은 회사들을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어. 그리고 2분기 실적 대박난 거 알고 있지?
완전 많이 나왔지.
앞으로도 굉장히 성장 가능성이 큰 기업이야. 앞으로의 추가 수요에 대비하기 위해서 새만금 산업단지에 투자를 해서 공장을 증설할 계획이라고 해. 1,500톤 정도 생산하고 있으면 2026년까지 2.7만 톤, 총 18배 정도 확장을 할 계획이라고 해.
18배.
그치?
보니까 알아온 기업들이 다 본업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2차전지 좀 진출한 업체네.
맞네.
이게 또 알아온 게 뭐가 있냐면 동화기업이라는 데가 있어.
어.
얘는 원래 목재 보드랑 원목 가구를 생산하는 업체야. 2차전지를 지금 진출을 했거든. 주목할 게 올해 기준으로 2차전지 관련 매출액이 213억이 나온대.
음.
최초로 200억 넘는 거기도 하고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무려 70% 정도 성장세가 나오는 거야. 이제 성장이 시작되고 있는 거라서 전체 매출 비중을 봤을 때는 한 11% 정도밖에 안 되는데 얘네가 이제 내후년에는 30%까지 3배 정도 늘린다고 하더라고.
음. 오.
추가적으로 원래 하고 있는 본업, 원목 쪽이 좀 실적이 잘 나오고 있어서 안정적이고 좋은 기업이라고 할 수 있어.
음. 우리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기업들 알아봤는데 이외에도 많은 기업들이 있고 또 생각할 것도 너무 많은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
어렵다.
<laughs>
ETF 투자하는 거 어떤 것 같아?
ETF 좋지. 그럼 ETF 먼저 설명하기 간단하게 앞서서 지난 영상에서는 영어로 된 사이트를 알려줬으니까 이번에 국내 사이트 알려주면은 코스콤에서 만든 ETF 체크라는 게 있어.
어, 어. 음,
여기서 ETF 관련된 정보들이 많으니까 보면 좋을 것 같고, 좋은 ETF를 나누는 기준에 좀 네 가지 세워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AUM이고, 두 번째는 운용기간, 세 번째 운용 수수료, 네 번째 구성 종목일 거야.
음, 음,
다들 수수료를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나는 이 앞에 두 개가 좀 더 중요한 것 같아서 수수료를 좀 뒤에 뒀어.
음,
AUM 같은 경우에는 주식의 시총을 생각을 하면 되는데 당연히 시총이 적으면 거래도 적을 거고, 그리고 무엇보다 거래가 안 되고 시총 줄어들다 보면 어떻게 해?
안 돼. 상폐.
그렇지, 상폐가 될 거야.
상장폐지. 안 돼, 안 돼.
그래서 우리는 AUM을 무조건 중요하게 봐야 돼.
음.
그리고 운용기간이 왜 중요하냐면은 운용기간이 짧으면 아무래도 얘가 진짜 그치 제대로 될까 안 될까 이렇게 고민을 할 수가 있잖아.
신뢰도가, 그지? 응, 응, 응,
그래서 좀 더 위험하고, 구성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중요하지만 2차전지 쪽에는 구성 종목 좀 비슷비슷하거든. 그래서 좀 뒤로 뒀고, 우리가 이 기준을 바탕으로 한번 ETF를 골라볼 거야.
응,
이 리트 확보적인 운용 AUM이 있지.
응.
심지어 수익률도 엄청 좋아요. 2차전지 하면 리튬, 리튬, 리트.
그렇지.
엄청 직관적으로 수익률도 엄청 좋은데 담고 있는 구성 종목이 2차전지, 리튬 생산 업체들, 완성차, 전기차 업체들까지 전반적으로 다 훑고 있기 때문에 다 그렇지, 모든 것을 커버할 수 있는 ETF야.
오, 직관적이네. 응. 어, 모든 공정을 커버한다.
삼성 3D나 LG화학 같은 거 담고 있어서 주목할 만한 ETF인 것 같고, 두 번째는 카스야. 왜 이렇게 수수료가 비싼 것만 알려주지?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아 그치.
어, 진짜 비싸네. 응.
근데 아까 우리가 강봉 리튬 얘기했잖아.
어,
중국 전기차 성장성, 나는 여기에 포커싱을 맞추고 싶다 하는 분들한테 추천하는 건데, 중국 비중이 40% 정도라서.
어, 중국 괜찮아.
그렇죠. <laughs> 조사해보니까 알겠지.
음,
중국의 2차전지에 포커싱 맞추고 싶은 사람한테 이 카스를 추천하는 거고, 해외 ETF 두 개를 얘기를 했으니까 국내 거 하나만 얘기해보자.
음, 음.
국내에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솔렉티브라는 게 있어.
어,
카스랑 조금 비슷한 컨셉인데 국내에서 거래되는 게 좀 초점이 있지. 국내 ETF 중에 최초로 1조의 AUM을 넘겼기 때문에 조금 더 신뢰성도 있고, 이 주린이들이 해외 ETF를 하기에는 환전, 뭐 몇 시간, 그치, 까다로워.
음. 힘들어. 생각할 게 정말 많아. 머리 아프지.
그래서 조금 더 편하게 매매할 수 있는 ETF가 어떤 게 있을까 했을 때는 역시 국내 ETF가 좀 괜찮다.
음, 음, 괜찮네.
그럼 우리가 전반적으로 다 훑어봤으니까 결론 한번 내보자.
음. 결론은 2차전지 ETF 아직 유망하다.
유망하다.
괜찮다. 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좋아요.
자, 그럼 우리 2차전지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알지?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안녕!
안녕!